자, 오늘은 9월 21일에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한번 쫙 살펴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신규 영웅 8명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일단 레전드 카구라가 추가가 됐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에이스 타라와 더불어서 자파 카테고리로 분류되는 영웅 소환권, 선택권 종류 아이템에는 소환 대상으로 추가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레전드 등급 소환권, 유니크 영웅 등급 소환권 그게 있죠. 근데 레전드 등급 영웅 소환권에 카구라랑 에이스, 타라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유니크 영웅인 진, 데이지, 리나도 나왔는데 이 친구들은 영웅 소환권에 포함이 된다고 해요. 캐티도 마찬가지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엑스트라 영웅인 검객 푸키, 닌자 코코, 와키의 망령까지 이렇게 총 8명의 영웅이 추가가 됐고 이 친구들 모두 도감에 추가가 돼서 여러분들이 도감작을 하실 때 루비를 조금 더 수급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죠. 이 영웅들의 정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레전드 영웅인 카구라입니다. 이 친구는 특이하게 검을 쓰는데 원거리형이에요. 근거리형 키워드를 가진 대상을 우선 공격하고 치명타 공격을 했을 때 2.5초 동안 속박 디버프를 부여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액티브 스킬로 폭 2m 길이 6m 범위에 공격력의 250% 피해를 입히는데 이 공격이 성공을 했을 때 대상을 5m 넉백을 시킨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근거리형을 공격할 때 스킬의 최종 피해량이 50%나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완전히 근거리형 PVP 대 카운터예요. 속박 디버프 부여하지, 붙으면 넉백 시키지, 근데 그 넉백 스킬이 근거리형을 공격할 때 최종 피해량이 50%나 증가하니까 근거리형 덱 PVP 카운터 영웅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영웅으로 유니크 진입니다. 근거리형 영웅이고 원거리형 키워드를 가진 대상을 우선 공격한다고 하네요. 이 친구도 PVP 컨셉인 것 같아요. 원거리형을 공격할 때 최종 피해량이 20%나 증가를 하고 액티브 스킬을 살펴보면은 공격을 성공했을 때 10초 동안 치명타 확률 증가 레벨 4의 버프를 획득한다고 합니다. 치명타 확률 16% 증가죠. 근데 이거는 전체 아군 적용이 아닌 자신에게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냥 여러분들이 뭐 딜러로 쓰시거나 원거리형 덱 PVP 덱 카운터로 쓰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로 유니크 영웅인 데이지입니다. 이 친구는 기능형이고 스킬들을 살펴보면은 치명타 공격 시에 치명타 확률 16% 감소시키는 디버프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PVP에 특화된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오오라 스킬, 상시 적용되는 스킬이죠. 근거리형 아군에게 최종 방어력 20% 증가 버프를 부여하기 때문에 근거리형 덱에 쓰시면 될 것 같고 PVP 덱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치명타 공격 시라는 발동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그 발동 조건이 터지지 않게 디버프를 부여하는 스킬이라서 PVP 덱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영웅인 리나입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지 덱, 방치 덱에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애초에 치명타 공격 시에 근거리형 아군에게 최종 공격력 20% 증가 부여를 하는 버프를 가지고 있어서 이 친구는 근거리 덱에 그냥 필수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, 온라인 방치형 덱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아군 생명력 회복 가지고 있죠. 그리고 근거리형 아군에게 이동속도 16% 증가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근거리형 덱의 장점이 방치를 했을 때 몹을 잡는 속도가 느리다는 건데 이 친구가 회복 가지고 있죠. 공격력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이동속도 증가 버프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을 조금이나마 메워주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근거리형 덱을 키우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리나는 필수로 투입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로 에픽 영웅인 캐티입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방어형 아군에게 예리한 공격 버프를 부여하는데 사실상 방어형 아군을 거의 쓸 일이 없죠. 그래서 이 친구는 안 쓸 것 같고 도감작으로만 쓸 것 같고, 푸키도 마찬가지로 기능형 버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도감작, 닌자 코코도 도감작, 와키의 망령 같은 경우에도 도감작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외에 레전드 영웅 하나, 그리고 유니크 영웅 3명, 에픽 영웅 하나, 이렇게 코스튬 한 종씩 나와 있고요. 신규 영지랑 스테이지가 추가가 됐고 행운의 돌림판이랑 혼돈의 유적 이벤트가 나왔는데 이거는 1000 스테이지 이상을 달성해야 여러분들이 이 이벤트를 구경하실 수가 있어서 제가 스테이지가 1000이 넘지 않아서 정보를 찾아봤는데 아직 이거에 관련된 정보를 올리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내용은 자세하게 알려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 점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벤트가 또 나왔어요. 이 월광수호단 카니발 이벤트라는 게 나왔는데 하루에 12,500개 이벤트 재화를 얻을 수가 있고 14일 동안 진행이 되기 때문에 총 17만 5천 개의 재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17만 5천 개면은 5만 5천 개 사고 3천짜리 10번, 10번, 10번 사면 9만 개 되죠. 거기에 5만 5천 개 추가하면은 14만 5천 개. 거기에다가 캐티 쫙 사면은 어느 정도 재화가 남습니다. 그래서 오를리, 진, 데이지, 리나 전부 다 풀 구매할 수 있으니까 뭐부터 살지 고민을 하시고 뭐 이거 사면 이거 못 사는 거 아니야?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오를리, 진, 데이지, 리나 이벤트 전부 다 참여했다고 가정했을 때 다 살 수 있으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냥 이벤트 참여 천천히 하면서 전부 다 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거리 덱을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리나를 먼저 사주셔야 되고, 오를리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살펴보면은 그냥 범위기 하나 가지고 있고, 근거리형 아군에게 질풍 버프를 부여하는데 공격 속도가 20%가 증가해요. 근데 이 영웅을 낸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은 밸런스 조정이 들어갔습니다. 결투장이랑 무한의 탑 콘텐츠에서 공격 속도 버프 적용 방식을 조정했다고 하는데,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공격 속도 버프가 유의미하게 바뀌었다면은 근거리 덱 하시는 분들은 이 질풍 버프를 얻기 위해서 오를리는 필수로 사주셔야겠죠. 그리고 이 외에 바뀐 내용을 살펴보면은 무한의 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내 위 아래층이랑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층 보상밖에 확인을 하지 못했잖아요. 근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모든 층의 보상을 확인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또 보면은 스테이지 보스 디버프랑 버프가 표기가 되고 토벌 의뢰 소탕 기능이 추가됐습니다. 근데 이미 100단계를 클리어하신 분들은 업데이트 이후에 100단계를 수동으로 다시 한번 클리어해야 100단계 소탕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현질 패키지 나왔는데 영웅 픽업 기념 패키지 쫙 나왔고, 팩 기념 패키지 나왔고, 일일 상점에 주사위 패키지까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외에는 이제 오류 수정사항 쫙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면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고, 지금 나온 영웅들이 유니크 영웅들 꽤 괜찮은 거 많이 나왔거든요. 리나, 데이지, 진 이렇게 3명 꽤 괜찮게 나왔으니까 특히 리나 같은 경우에는 좀 필수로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